안녕하세요. 청아한 하늘 아래 오월의 장미가 춤추는 계절에 생명수의 샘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시는 달빛 십자가라는 시입니다. 저자가 고운 달빛 정원에서 달님과 십자가와 함께 느꼈던 서정시입니다. 달빛 십자가 함께 오늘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달빛 십자가. 어두운 밤에도 캄캄한 새벽 미명에도 달빛 십자가는 온 세상을 비추고 있다. 시기와 질투 그리고 허영과 다툼으로 뒤엉킨 세상에서 따스함으로 다가온다. 이간과 분열 그리고 어두워진 눈들을 향하여 밝게 깨닫게 해주는 빛을 뿜어내고 있다. 거짓 사상과 비진리와 이단들이 뒤덮고 있는 대지 위에 길과 진리와 생명 자체이신 참 빛이신 그분의 비친 것을 보여주고 있다. 막힘과 두려움과 불통의 세상에 담들을 헐어내시고 두려움을 걷어내시고 지성소로의 초대로 소통의 길을 내신 그 빛으로 달빛과 함께 그윽한 빛을 발하고 있다. 이름과 업적과 자기만족 그리고 편향된 지식의 세계에 용납과 포용으로 담아내시는 인자한 넉넉한 빛으로 다가온다. 떠들썩함과 왁자지껄한 세상에 은혜와 평강으로 잔잔하고 고요함을 수줍게 내비치는 고운 빛으로 다가온다. 춥고 배고프고 아프고 시린 가슴으로 아파하는 그 백성 그 자녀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한결같이 맘 써주시고 보이지 않는 손길을 통해 언제나 공급하여 주시는 도움의 빛으로 다가온다. 죽음 이후의 미지와 두려움과 공포에 주눅들린 인생들에게 영원한 생명과 영생의 부활과 영원한 삶이 있음을 빨간 달빛 십자가는 구원의 참 빛으로 다가온다.
쫓기듯 억눌리고 짓밟혀진 인생으로 헛것을 추구하고 쓸모없는데 시간을 다 써버리려는 인생들에게 세월을 아끼라 하시며 주님 앞에 섰을 때에 나의 모습이 어떠한가를 늘 생각하며 오늘을 살라는 빛으로 달빛 십자가는 말하고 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일.